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큰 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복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방해꾼이 있는데 오늘 그 사단의 정체를 알면 어, 사단은 떠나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이 사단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고 싶어도 우리가 받지 못하고 또한 우리가 받고 싶어도 하나님의 그 복을 받지 못하는데 오늘 그 사단의 정체를 알고 그 사단을 물리치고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우리가 사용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어, 여기 하나님 말씀이 보시니까 말씀이 있다, 저기 있다라고 하지 않고 계시니라 라고 인격체로 존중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격체로 존중해 주셨습니다. 음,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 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우상과 교제하며 짝하는 것을 제일 싫어하십니다. 아, 혹시 여러분이 지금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고 있다면 하나님께 받을 복이 없습니다. 여러분으로부터 삼, 사 대까지는 하나님께 받을 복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우상을 저버리고 우상을 버리고 어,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오로지 한 분만을 섬기신다면 지금 여러분으로부터 천대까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청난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니라. 아니하노라. 자, 세상 사람들이 제사하는 것은 자기의 조상이나 자기의 부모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귀신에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귀신과 교제하며 짝하는 것을 제일 싫어하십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세상의 영적 아비는 마귀입니다. 이 마귀는 사람들로 하여금 욕심을 넣고 그들로 하-, 어, 욕심을 넣어서, 어, 사기치게 하고 거짓말로 하여금 욕심을 내게 합니다. 이 욕심 때문에 처음에는 사기치다가 나중에는 살인하게 만드는 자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영적 마귀는 거짓말장이고 그 속에서, 어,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계시록 십이 장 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큰 용, 옛뱀, 마귀, 어, 큰 용이라든가 옛뱀은 마귀 또 사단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이 사단은 온 천하를 꾀는 자입니다. 어, 또한 어, 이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살인하게 하고 욕심을 불러일으키고, 어, 또한, 어, 사기를 쳐서, 어, 살인하게 만드는 자입니다. 사단은 한 사람쯤 속이는 것은 아주 쉬운 일입니다. 십 절 말씀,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한 사단은 참소하는 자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그 하나님의 바-, 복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자예요. 하나님 앞에서까지, 앞에까지 가서 밤낮으로 우리 죄를 끄집어내어서 참소하고 고자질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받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자인데 오늘 이, 이 사단이 원래부터 사단이었는지 어, 오늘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스겔 이십팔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황보석과 금강석과 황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 홍옥과 황금으로 단정하였으며 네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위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사단은 원래는 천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각종 보석으로 단장해 주었고 또한 그로 하여금 찬양하게끔 소고와 비파도 준비해 주셨습니다. 십사 절 말씀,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움에 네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이 천사를, 어, 천사들의 장으로 기름 부어 주시고 세워 주셨습니다. 십오 절 말씀, 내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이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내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이 사단은 풍성한 것 때문에 욕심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욕심, 어, 십육 절 말씀, 네 무역이 많음으로 네 가운데에 강포가 가득하여 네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그룹아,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 멸하였도다. 풍성하다는 <clears throat> 욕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단이 하나님 나라에서 쫓겨나서 이 세상에 왔는데, 어, 십칠 절 말씀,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혜를 더럽혔으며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아름답게 만들어진 것 때문에 교만하여졌습니다. 어, 또한 교만해져서 쫓겨났는데 쫓겨나서 어디로 왔냐면 이 세상으로 쫓겨났습니다. 이 쫓아, 쫓겨난 이 사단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고 다니는가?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를 돌보심이라. 지금 어떠한 문제로 혹시 염려하고 계세요? 그 염려 빨리 하나님께 맡겨 버리세요. 우리가 염려할 때 사단이 와서 우리를 바, 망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 앞에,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아 주십니다. 팔 절 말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자, 여러분 지금 정신을 차릴 때입니다. 마귀는 우리를 잡아 삼키려고 어떠한 문제를, 어, 어, 문제를 줘서라도 우리로 하여금 삼켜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 문제에 우리가 벌벌 떨면 우리가 안 됩니다. 도리어 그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돌봐주십니다. 마가보, 아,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자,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사단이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갔습니다. 이 사단은 나갈 때가 있으면 와 볼 때가 있습니다. 혹 물 없는 곳으로 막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물 없는 곳을 찾지 못하고 자기가 살던 혹시 옛날 집에 한번 와 보는 겁니다. 사십사 절 말씀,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옛날에 쫓겨나서 어, 그 집에 와보니까 어, 텅텅 비어 있는 거예요. 깨끗하게 수리되어 있는 겁니다. 물, 물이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텅텅 비고 깨끗하게 수리만 되어 있었던 겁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이 사단이 혼자 들어가면 저번처럼 또 쫓겨날까 봐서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 명을 데려와서 그 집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옛날보다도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면 사단은 떠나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칠 절 말씀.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많은 사람이 붙었던 더러운 귀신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 아, 떠납니다. 아, 그래서 우리의 건, 사단은 이 건강과 또한 가정을 빼앗고 각종 질병을 가져다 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사단은 떠나, 떠남으로 인해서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습니다. 십 장 삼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니라. 마귀는 우리의 몸에, 우리의 몸을 눌러 병들게 합니다. 또한 우리 가정을 눌러서 불행하게 합니다. 또한 우리의 사업장을 눌러서 부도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안에 가득 채우면 그 불행한, 어, 불행한 가정은 행복해지고 부도난 사업장은 번창하게 되고 우리의 병든 몸은 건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라. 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근데 마귀가 유다의 마음을 순식간에 나쁜 생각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망하게 했습니다. 우리의 약점을 귀신이 귀신같이 알고 나쁜 생각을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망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의 약점을 하나님의 말, 하나님께 맡겨버리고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면 사단은 떠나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어떤 여자가 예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자기의 모든, 자기가 모은 모든 향, 향유를 예수님에게 모두 부었습니다. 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이 장면을 보고 칭찬해야 되는데 도리어 책망했습니다. 육 절 말씀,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러라.
어, 우리에게는 약점이, 어, 우리, 어, 유다에게는, 가룟 유다에게는 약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돈을 사랑하는 것이었습니다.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나쁜 생각을 집어넣어서 망하게 했는데, 우리도 이 우리의 약점을 말씀으로 빨리 보완하지 아니하면 이 유다와 마찬가지로 마귀에 속아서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면 어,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도둑, 도둑은, 영적인 도둑은 우리로 하여금 멸망시키는 것뿐입니다. 우리의 가정을 도둑질해가고 우리의 물질을 도둑질해가는 것이 이 사단의 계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고 이 땅에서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원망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원망하니까 멸망당하니까 하나님께서 원망하다 보니까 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원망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십일 절 말씀, 그들에게 일어난 이러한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이제는 원망하지 말고 원망할 일이 생길 때 원망 대신에 바꾸는 겁니다. 아, 감사하다. 이거보다 더 안 좋아진 것이 아니라 안 좋아진 거에 너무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바꾸면 사단은 떠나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아, 삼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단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뭘 허락해 주셨냐면 흙을 먹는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 흙이 무엇인가? 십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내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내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자, 사람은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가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원망하고 염려하면 사단의 한 줌 식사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염려 하나님께 맡겨버리면 큰 복 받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 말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분내는 것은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분을 내긴 하지만 하루 종일 그 분을 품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빨리 풀으라는 거죠. 품고 있으면 사단이 그 틈으로 들어와서 우리에게 나쁜 생각을 자꾸 주어지니까 빨리 풀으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사단의 계략에 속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완하라고 하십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자, 마귀는, 마귀에게는 간계한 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계한 꾀가 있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넘어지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을 하면 그 사단은 떠나게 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니라. 자, 우리가 이 땅에서 영적인 싸움을 하는데 사람과 사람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의 감정과 감정이 아닙니다. 이 세상을 주관하는 악한 영과의 싸움입니다. 이 사단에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할 때 능히 이깁니다. 자, 이 장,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자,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세상의 풍속을, 어, 따라 살고 있다면 악한 영과 짝하며 사는 것입니다. 자, 사단은 교회에 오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또한 우리를 예, 우리의 예배를, 어, 방해하고 은혜 받지 못하게 말씀 시간에 쓸데없는 생각을 넣고 하나님 말씀을 받지 못하게 합니다. 또한 우리 부부관계를 깨트려서 이혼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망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계략입니다. 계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의 큰 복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어, 어떠한 권세가 있는가 한번 오늘 그 권세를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자, 예수님께서는 뱀, 전갈, 즉 사단과 마귀를 밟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사단의 어떠한 공격에도 우리를, 어, 고-, 공격에도 막아낼 수 있고 우리는 해받지 않습니다. 이 권세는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한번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오늘 사단을 밟아 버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는 안 된다가 아니라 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단의 어떠한 공격도 받지 않습니다. 우리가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서 기도하면 그 병이 떠나갑니다. 자, 오늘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한번 우리 한번 기도해 보겠습니다. 자, 왼손을 가슴에 얹고 오른손을 자, 머리에 얹고 따, 저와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몸에 있는 모든 질병의 근원은 떠나갈지어다.
내 몸에 있는 모든 질병의 근원은 떠나갈지어다.
내 몸에 있는
내 몸에 있는
모든 염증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를지어다.
모든 염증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마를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근심 걱정은 다 떠나갈지어다.
모든 근심 걱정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면 질병은 떠나가고 모든 근심 걱정은 떠나갑니다. 오늘 사단의 모든 계략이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가, 어, 모든 사단의 계략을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런 엄청난 복이 있는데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로 사단은 떠나고 하나님의 복을 받습니다. 큰 복 받았습니다. 아멘.